연두 데리고 나와, 아빠랑.
무거워.
아주머니.
네.
어때? 괜찮아? 무겁지?
8kg.
8kg 무겁죠.
게다가 가슴도 이렇게 있으니까.
그러니까.
네.
몇 개월이세요? 아, 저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.
잠깐만, 누가 더 나온 거야?
옆으로. 아니, 이렇게 보면.
라니야, 일로 와봐. 누가 더 나왔어, 배?
난 누가 더 나온지 보여줘? 봐줘?
옆에서.
오빠가 이렇게 해봐. 이렇게, 이렇게.
그러면은 저게 더 불룩한 거야.
이게 더 볼록해 보여?
힘들겠다.
만져볼래, 라니야, 와서? 싫어? 어.
좀 낯설어, 지금?
<laughs> 뭐라 그래야 되지?
몇?
무게는 한창 체중 증가했을 때 그 느낌이고, 근데 그거는 전반적으로 이랬다면은 이건 지금,
아, 그래. 그렇지. 배만 이러니까.
이게 살이 온몸에 전체 뭐 8kg가 찌는 거면 모르겠는데, 근데 이제 배 쪽에 그러니까 더 힘들지.
맞아. 전체 팔이랑. 앞쪽만.
거슬려, 일단.
거슬려. 어머, 어머.
배만 이러니까 일단 양말이 안 보여.
아, 오.
이게 너무 리얼하다. 왜냐면 여기 가슴 쪽에도 이게 무게가 실리니까 임산부들이 여기 등, 윗등이 또, 윗등도 많이 아프거든.
응.
허리뿐만 아니라 여기가.
이 뚜뚜도 나오니까 여기 등이 엄청 아프거든요. 윗등.
뚜뚜.
윗등이 아파요.
우리는 라니가 아니니까 뚜뚜라고 할 필요 없어요, 우리한테. 예. 뭐 가슴이 나오니까.
가슴이 나오니까.
예.
허벅지 여기.
뭐 이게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지.
여기를 누르는구나. 이 서해 부위 쪽을.
어.
여기 사타구니가 너무 눌려가지고 다리를 좀 이렇게 벌려줘야.
아,
가지고 이걸 좀 이렇게 좀 뒤로 기대면은 여기가 뚫려가지고 좀 편해. 뒤로 기대봐.
그래서 윤지 씨가 저렇게 앉아 있는 거구나. 그리고 이제 소변도 자주 보게 되고, 예.
맞아요. 방광이 눌려가지고서 화장실을 계속.
방광이 눌려서. 잘 때도 그래서 왜 옆으로 자는지 이유를 알겠더라고.
맞아요.
바로 누워서는 못 자죠.
바로 누워서 못 자요.
예, 힘들어서.
아, 납작해요?
납조끼네요, 거의. 예전에 저희 운동할 때 입고 뛰었던 납조끼.
그치? 내가 맨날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.
근데 숨쉬기가 좀 힘든데.
그치. 그런데 여기는 편해지는데 여기가 좀 또 답답한 거야.
이거 상복부가 눌리는데 이러면은.
또 우리 신랑이 이렇게 또 가슴이 있는 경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.
뭐 이게 쓸데없는 디테일이.
굉장히 당황스러운. 나보다 크네.
쓸데없는 디테일이.
<laughs> 둘이 뭐하니? 이러면서.
<laughs>
라니 너무 낯설어가지고 아빠가 모습이.
라니도 소꿉놀이 이런 거 하지? 엘사놀이 이런 거 하잖아. 엘사가 돼보고 그러잖아. 지금 아빠는 엄마가 돼보는 거 연습을 해보는 거야.
좋은 설명이에요.
엄마가 얼마나 힘든지.
넌 아빠가 여자처럼 나 원래 싫어.
아빠가
또 울라 그래? 또 울라 그래?
아이고, 이게 싫은
걱정스러운 거야.
네네네.
아빠가 근데 여자처럼 되는 건 아니고 여기 무게를 느껴보는 거야.
여자처럼 되는 거 아니야.
그래. 근데 라니야, 아빠는 아빠야. 절대로 변하지 않아. 우리 라니 아빠는 절대로 변하지 않아.
아빠는 아빠고 지금 잠깐 체험해보는 거야.
엄마 두 명이 싫은 거야.
가슴을 자꾸 쳐다보더라고요.
올라프 이후에 뭘 좀 안 믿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버지가 올라프도 됐다가 갑자기.
엄마도 됐다가
엄마 됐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왜 그러나 이러면서.
라니 샌드위치 하나 줘요, 빨리.
그러면은 우리 라니 지금 그 간식 타임이니까는 아빠랑 어저께 그 케이크 먹을까? 어때?
진짜?
어. 오, 자세가 나오네.
아, 허리에 또 간다, 손이.
그러니까 저렇게 돼요.
맞아, 맞아.
알았어. 같이 먹자. 아니, 근데 이게 걸려.
아, 그치. 이게 다가가지. 나 주차장에서 끼었잖아, 오빠. 차와 차 사이에. <laughs> 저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겠지 싶었다가. 라니가 잘라줘.
너 혼자? 랑을 자른다.
랑을 자른다.
맛있다.
좀 숙이지 말라니까.
어.
앉아있어, 일로 앉아있어. 앉아있어.
아, 바로 또 이제 체험하고 나서 또 이렇게, 저렇게 이제 또 아내를 위해주는 마음이 바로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앉아있어, 일로 앉아있어. 앉아있어.
왜 난 그 10억개 안 줘? 왜 난 그 10억개 안 줘?
그 10억개 왜 안 주냐고?
이거 저거 줄게.
아, 저 위에 딸기하고 이쪽을 좀 줘야 되는데 토핑 부분을 안 줬다고.
네네네네.
난 초코 없어. 오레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글씨만 있어. 딸기만 있어. 아리야.
아, 아이가 정말 참 좋아하네, 케이크를.
이제 물건이랑 가까이 갈 때 거리 조절이 <laughs> 익숙하지가 않으니까는 거리 조절을 잘해야 되더라고. Thank you. 좀 먹어봐, 오빠.
배가 안 고파 눌려서.
그래가지고 배가 부른데 밥을 먹으면 더 부르니까 너무 힘든 거야, 항상.
맞아, 맞아.
배가 안 고파.
입맛이 떨어지는구나.
기도랑 식도랑 다 눌려. 식도? 식도가 눌리는데 위가 눌려서 위 입구 쪽에서
하는 말마다 제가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. 저렇게 공감 멘트가 계속 나와요.
진작에 입힐 걸 그랬어요, 그죠?
눌려서.
너무 눌리지, 사실.
눌려서.
너무 눌리지, 사실.
한숨이 계속.
아니 뭐. 영 못 먹네.
오, 잘라.
어휴.
아버지가 뭐 한숨을 쉬거나 말거나 그냥.
아빠 한 입 줘야 될 것 같은데, 라니? 딸기 있는 쪽으로? 아빠 딸기.
숨 쉬는 게 진짜 답답하다. 아니, 아빠 못 가.
<laughs> 걸렸어 또.
아빠 못 가. 일로 와서 줘야 돼, 아빠.
<laughs> 아, 치고.
흐르겠다, 흐르겠어.
안 숙여지는구만.
안 숙여지죠.
그 자세가, 그러니까 90도 자세가 잘 안 되고 뒤로 이렇게 기대면 좀 나아.
아, 그래. 이게 양말이 어려워. 신발이랑. 아, 그래.
슬리퍼처럼 된 운동화 있잖아. 그런 타입만 신잖아. 그냥 신고 나갈 수 있게.
그래서 한모들 저기 발톱, 손톱은 이제 저 남편들이 깎아주죠?
네. 그래서 멀리서 그냥 <laughs> 그래서 얼마 전에 깎는데 그냥 안 보이는데 대충 깎다가 막 찝고 막 그러는 거예요.
네네네.
아.